오늘은 속초 일 박 이 일 여행 코스를 소개해드릴게요. 힐링하기 좋은 스팟부터 분위기 좋은 숙소까지 알차게 담아봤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부탁드려요. 가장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여행 코스는 속초 바다를 감상하기 좋은 영금정입니다. 속초 등대 밑에 바닷가에 크고 넓은 바위들이 깔려있는 영금정. 시내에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찾아가기도 쉬운 편입니다. 경치가 아름다워서 속초 시민들이 피서와 낚시를 즐기는 곳으로 유명해요. 정자에서 바다를 바라보며 잠시 쉬어가도 좋답니다. 새벽 일찍 영금정에 들리면 환상적인 일출을 감상할 수도 있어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아바이 마을입니다. 함경도 실향민들이 많이 살고 있다 해서 아바이 마을로 불린다고 해요. 아바이 마을은 속초 해수욕장 수산시장과 이어져 있어 걸어서 여행하기에 너무 좋아요. 바다와 마을 풍경을 즐기며 걷는 도보여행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해맞이 축제, 북청 사자노름 등 다양한 축제가 이곳에서 열린다고 해요. 볼거리, 즐길거리, 먹거리까지 다양한 아바이 마을에 한번 들러보세요. 속초하면 바다를 빼놓을 수 없죠? 이색적인 해안 산책 코스인 바다향기로를 소개합니다. 가볍게 해변을 따라 걷고 싶다면 속초 해수욕장 구간이 적합하고 다이나믹한 풍경을 담고 싶다면 외옹치 구간을 추천합니다. 드라마 남자친구 촬영지로도 유명한 바다향기로, 나무데크 탐방로와 흙길을 오가는 산책로를 따라 속초 바다를 가까이서 감상할 수 있어요. 이용시간은 유월 기준으로 여섯 시부터 저녁 여덟 시까지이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는 속초 오션뷰 카페로 유명한 바다정원을 소개합니다. 엄청난 규모를 자랑하는 바다정원, 신관, 본관, 야외 정원까지 운영되고 있어요. 카페 내부는 통유리창으로 속초 바다를 한눈에 감상할 수 있습니다. 날씨가 좋은 날에는 야외 정원 루프탑에서 쉬어가도 좋답니다. 커피 메뉴뿐만 아니라 베이커리, 피자, 파스타 등 다양한 음식을 맛볼 수 있어요. 아이들을 위한 키즈존도 따로 있으니 마음껏 즐겨보세요. 마지막으로 속초 여행 코스 중에서 가장 중요한 숙소를 소개해드릴게요. 오션뷰를 보며 일 박 이 일 하기 좋은 롯데리조트 속초입니다. 롯데리조트 속초 객실은 크게 콘도형과 호텔형으로 나뉘어집니다. 전객실 오션뷰를 즐길 수 있으며 세련되고 여유로운 공간에서 휴식하기 좋아요. 객실만큼 넓은 공간을 자랑하는 욕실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메니티로는 샴푸, 린스, 비누, 스펀지, 헤어 드라이기, 타올 등이 제공됩니다. 오션뷰를 감상하면서 다양한 제철 음식도 맛볼 수 있어요. 저녁에는 야외 루프탑에서 맥주 한 잔을 즐기며 일정을 마무리해도 좋아요.
마치 동해바다를 수영하는 듯한 멋진 경험을 선사하는 야외 인피니티 풀. 속초 바다에서 시원한 파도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 아이들이 놀기 좋은 키즈존도 마련되어 있으니 안심하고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호텔 로비에는 문우당 서림이 curating한 멋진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동해바다 view를 감상하며 독서를 하거나 휴식하기 좋답니다. 시원한 속초 바다와 함께 멋진 여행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다양한 볼거리와 힐링하기 좋은 숙소까지 알찬 정보만 모아봤습니다. 영상에 소개된 숙소의 최저가는 더보기란과 댓글에서 확인해주세요.